다음 중 통합문서 보호 및 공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공유 통합문서를 여러 사용자가 동시에 편집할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다. 이런 겁니다. 공유 통합문서라는 것은 통합문서가 하나 있으면은 자, 여러 사람들이 이 내용을 수정하고 싶다, 추가하고 싶다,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기획팀에서 기획 문서가 하나 있는데 아이디어가 생길 때마다 사용자들이 추가해야겠다. 이 파일 하나에다가 여러 사람들이 좀 그 데이터를 추가한다든지 삭제를 하고 싶다. 그런 경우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게 공유 통합 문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공동으로 작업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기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1번에 대한 설명은 맞고요. 자, 2번 공유된 통합 문서에서는 조건부 서식을 추가하거나 변경할 수 없다. 이거 맞는 설명입니다. 단순한 이제 입력 편집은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조건부 서식, 차트, 시나리오, 분합, 그리고 데이터 테이블, 피벗 테이블 보고서, 매크로 등은 추가하거나 변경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맞는 설명이고요. 3번 사용자별로 공유된 통합 문서를 열기 위한 암호를 다르게 설정할 수 있다. 자, 사용자별로 해서 암호를 다르게 설정할 수는 없습니다. 통합 문서 하나에만 암호를 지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암호를 사용자끼리 이제 공유를 해야겠죠. 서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3번이 정답이 되고요. 4번 필요시 공유 통합 문서에서 특정 사용자의 연결을 끊을 수가 있다. 통합문서 공유의 편집 탭에 보시면요. 여기서 현재 그 접속되고 있는, 사용하고 있는 리스트가 나옵니다. 사용자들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그 사용자를 이제 하나 선택을 해서 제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연결을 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4번도 맞는 설명이고요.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